어, 어, 소중한 포도알이 하나 남아있네. 이미 선택된 좌석입니다.
스탠딩 거기는 계절이 없어. 그냥 여름이야.
더. 그러니까 예매가 완료되었습니다. 이게 뜰 때까지 이 자리는 내 자리가 아닌 거야.
나는 뮤지컬이나 연극 쪽으로 많이 보는 편이야.
아, 연극 좋아. 나는 콘서트. 아무래도 이게 덕질을 하다 보니까
나 같은 경우는 밴드 공연을 자주 갔는데 이어폰으로 듣는 거랑 그 공연장 가서 듣는 거랑 완전 달라.
음, 어.
왜냐면
거기 이제 사운드가 막 울리잖아.
음.
와, 이게 내 심장이 쿵쿵 하는 건지 아니면 이게 드럼이 쿵쿵 하는 건지 그게 헷갈릴 만큼 너무 신나가지고 막
맞아, 맞아, 맞아.
거기다가 보컬 딱 더해지면 와, 진짜 죽는 거야.
진짜 뭔지 알아. 아, 저기 어딘가에 내 최애가 있다. 요 정도만 알지만 그래도 나는 가야 된다고 생각해.
그 실루엣을 보러 가는 거야.
어, 진짜.
그림자라도.
어, 진짜 느끼고 오는 거야. 같은 공간에 함께 있다는 걸 느껴야 돼.
그러니까 이게 공기를 같이 느끼는 거지.
응, 응.
그 시간에 그 장소에 있는 사람들만 볼 수 있는 거란 말이야. <laughs> 그 만약에 배우가 삑사리를 났다 그러면 나는 그 자리에 있는 우리들만 공유할 수 있는 거고.
눈앞에서 연기를 하니까 더 잘 와닿고 되게 같이 하고 있는 느낌?
음.
줄 앉으면 막 질문도 던지고
아, 맞아.
내 아이디를 남한테 맡기자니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손가락만 빨고 있기도 뭐하고 나는 그냥 내 아이디 내가 하거든. 그래서 나는 하면서 피켓팅, 물캐팅 다 해봤어.
다들 한 오 분 전에 되게 조용하고 시작하고 십 분 안에 갈려.
맞아.
집에 갈 사람들, <laughs> 콘서트를 갈 사람들.
그리고 제일 많이 겪었을 포도알.
애들한테 용어 배워왔어. 포도알, 막 이선좌, 올콘, 마콘.
너가 해 좀! 너가 해 임마! 어, 어, 소중한 포도알이 하나 남아있네. 이미 선택된 좌석입니다.
이선좌 진짜 세상에서 제일 빡쳐. 진짜 오늘 내 목표는 포도알을 보는 거다. 근데 봤다? 누르자마자 이선좌.
그냥 나를 못 믿겠어서 어, 그럼 예매 좀 해줘. 누- 아무리 눌러도 무슨 손에 뭐가 발렸는지 <laughs> 절대 안 되더라고.
기름 발라는 자꾸 미끌미끌하고 자꾸.
그리고 피씨방은 알겠지만 대형 그룹들 티켓팅 할 때는 피씨방이 화면이 다 똑같아.
그리고 그 타임스퀘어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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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하면은 <laughs> 사지로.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진짜.
한날 한시에 확 풀리는 거니까 다들 새로 고침하니까 서버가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와, 내 멘탈도 안녕, 잘 가요.
아.
네, 진짜 티켓팅 하려고 인생 처음으로 피씨방을 가봤어.
아.
어, 피씨방을 가서 이제 다 준비해놓고 공연이 되게 큰 거여서 대기가 오천 명이면 되게 엄청 좋은 자리인 거야.
음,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오천 명이 뜬 거야. 그래서 와, 나 가겠다.
어, 가겠다.
가겠다 했는데 이제 화면이 딱 바뀌었는데 로그인을 하세요.
아.
일단 좌석이면은 뭘 가져가도 상관이 없어. 그냥 스탠딩을 갈 때
그런데 막 에코백 들고 다니면 들어갈 때 나는 여긴데 에코백 여기 있어.
안 돼.
막 가고 싶은데 막 걸려서 안 나. 에코백 금지. 백팩? 백팩 갖고 오면 진짜 맞을 수도 있어.
여러분 제가 겪어본 바로는 방수팩이 최고예요. 뭐 입장은 해야 되니까 티켓, 끝나고 친구랑 만나야 되니까 핸드폰, 그것만 딱 넣어갈 수 있게 방수팩.
그 가드가 물을 들고 와, 이렇게 모이 주듯이. 어, 저요! 저요, 저 물이요! 근데 양심 없는 사람들이 꿀꺽꿀꺽 먹으면 뒤에 사람들은 못 먹는 거야.
근데 또 공연장 안이 먼지도 많고 되게 건조해.
맞아, 맞아. 진짜, 진짜.
이게 기침이 스태프분이 불쌍하셨나 봐. 뒤에서 이렇게 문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그것도 생명수야, 진짜. 그래서 나는 그때 느꼈어. 요만한 통들 있잖아. 그거라도 꼭 챙기자.
오페라 글라스를 빌릴 수가 있어. 오페라 글라스가 망원경 같은 건데 그게 경쟁률이 되게 세가지고 삼, 사천 원 정도의 가격으로 빌릴 수 있으니까 이, 삼 층에서 보는 사람들은 삼, 사십 분 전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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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빌려서 봐라. 그러니까.
스탠딩 거기는 계절이 없어. 그냥 여름이야.
더 항상 항상 사막.
그냥 모두가 모두가 땀나. 막 이 거리에 있어.
앞뒤 좌우.
앞뒤도 이렇게 있고 <laughs> 저 이렇게 있어.
롯데월드에서 딱 집 가려고 탄 지하철에 두 시간 동안 갇혀있는 거야. 근데 그 지하철에서 방방 뛰어. 만약에 앞 사람이 머리가 긴데 머리를 안 묶었다?
뒤에 있는 사람 얼굴에 이렇게 머리카락이 이렇게 오는 건데, 응, 묶고 들어가는 게 진짜 매너라고 생각해.
내가 온기를 다 느껴.
아, 제발 머리 좀 묶고 오지. 저게 뭐 하는 건가 하는 마음.
아, 그럼 머리 싸다구도 이렇게 맞겠다.
엄청 맞지.
어.
머리 싸다고 뿐만 아니라 응원봉 싸다구도 많이 맞고. <laughs> 처음 만약에 자기가 그 아이디를 만들고 한 번도 티켓 예매한 경험이 없으면 본인 인증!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그거 꼭 해야 돼, 진짜로.
본인 인증을 해야
물티슈라도 구매해가지고 그거 본인 인증한 다음에.
맞아. 본인 인증 안 해놓으면은 만발의 준비를 해놓고 아무것도 못해.
현장에서 주는 거 있고 집으로 오는 게 있잖아.
음, 음,
근데 집으로 오는 거 같은 경우에는 미리 마이페이지에 들어와서 내 집 주소를 써놔야 돼.
음.
집 주소를 쓰다가 이게 튕겨가지고 날아갈 수도 있어.
맞아, 맞아.
일단 창을 여러 개를 띄워놔야 돼. 새로 고침을 해서 안 돼? 그럼 이 창 버리고 다음 창 들어가서 안 돼?
아, 아예 버려?
버려. 주구장창 새로 고침을 하면은 나는 계속 뒷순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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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린단 말이야. 새로 고침할 때 정시에 하면은 나가리 나가리.
내 꿀팁은 용병을 구해야 돼. 아. 성공하고 나서 연락을 잘해야 돼. 너 됐어, 됐어. 그럼 너 로그아웃해. 이렇게 해가지고
네이비즘이라고 서버의 시간을 알려주는 음. 사이트가 있단 말이야.
무조건 네이비즘 서버 시간.
어, 맞아, 맞아, 맞아.
좌석에서도 내 최애가 어디에 있는지, 어, 내 최애는 왼쪽이 많이 나온다.
어디에 있는지.
그럼 무조건 왼쪽 공략.
왼쪽으로.
오른쪽이 많이 나온다. 오른쪽 공략.
뮤지컬은 포토존이 만들어져 있어. 그래서 줄 서서 사진 찍을 수 있게끔 하고 그 사람들이 왠지 출입구인데 핸드폰을 들고 뭔가 사람이 지나갈 때마다 어?
이래.
어? 막 이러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그 곳이 퇴근길 하는 곳이니까 음. 내가 좋아하는 배우가 있다 하면은 선물 같은 거 드리고.
이게 직거래는 어쨌거나 사람을 만나기 때문에 믿을만한데 정말 사기 치는 사람이 너무 많아.
사기 진짜 많아.
진짜 정보를 하나하나 잘 정리해놔야 되고.
막 전화번호 막 이런 거 다 받아놔야 되고.
어.
아, 연극은 또 커튼콜 끝나고 사진을 찍어주는 배우들이 많아.
아, 맞아, 맞아.
배우들한테 가서 또 공연 잘 봤다고 하면은 되게 좋아하시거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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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연극은 끝나고 배우들한테 한번 인사드리고 사진도 한번 기념으로 남기는 거를 추천합니다, 저는.
팬텀이라는 뮤지컬이 뮤지컬 특성상 가면을 쓰고 한단 말이야.
오, 유명하잖아.
근데 내가 박효신님의 캐스팅을 보러 갔는데 내가 일 막이 끝날 때까지 가면 쓴 사람이 박효신인지 몰랐던 거야.
어.
박효신은 도대체 어디 있지? 막 이러고 있다가 끝난 다음에 옆에 사람한테 야, 근데 박효신은 어디 있어? 그랬더니 저 가면 쓴 사람이 박효신이잖아. 이러는 거야.
여기에서 여기 이렇게 휘 감아가지고 여기 저장했어야 됐는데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나갔어.